자 입장하십니다. 우리 첫 번째 입장하신 우리의 예. 일상에서비빛나 미모 수적 에디터 배우 서린다 씨. 자 경미 씨 스페셜 MC로 만하 활약하고 있습니다. 우리 만능 엔터테이너 박슬기 씨와 성식기 아이콘 우리 아, 이상미 씨또 MBC 좋은 개인이라고 불리아나운서김정희 씨까지 밀착해 주십시오. 네, 밀착해 주시고 삼션 t v 의 단합된 모습을 가운데 있는 기자님들부터 인사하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기자님들 보시면서 하나, 둘. 셋, 다른 놈 보즈, 네, 인사하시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아, 게 좀, 예, 좀, 최대한 밀착해주시고, 가운데, 예, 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입니다. 아, 가운데, 입니다붙어주시고 아, 조금 더, 이 많은 팀들은다 붙여있게 좀 밀착해서 찍는 게 화면에서 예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제 가운데, 예, 회장님들 모시겠습니다. 예. 저희 밀착해주요 사이가 많이 좋으실 텐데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네. 네 가운데 보시고요. 네. 자, 각껏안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오른쪽입니다. 네. 자, 하나. 네, 대각선으로 예. 네네네. 성시씨 앞으로 조금 나오시고, 선슬미씨 네, 조금 들어가시고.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이상미씨 만나 봅니다. 네, 오늘 어 예, 어, 연임입시입니다 네, 오늘 안녕하세요. 뭐, 예, 어떻습니까? MBC 연예 어, 대상입니다. 네, 저희는 뭐 매년 MBC 연예 대상의 섹션 TV 연예통신을 통해서 인사드리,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항상이렇게뭐 감사드리고 사랑해 주셔서 네. 아주 오래된 프로그램입니다. 사실은 네, 프로그램 사실 은 그것만으로도 오늘 충분히 프로그램 상품을 받을만한데요. 사실 기다리게있는지 혹시라도 섹션티비 아나운는 어. 우리 박슬기씨가 이야기를 좀, 제가 아, 네, 가장 오래되신, 네, 네. 그었습니다아 아닙니다. 진짜 수정으로서 우리 이상민씨가 너무 잘 이끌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도이 자리에 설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우리 김정은 아나운서 정말 물불안 가리고 열심히 하거든요. 아나운서 가아니라 약간 개나운서 느낌으로다가 아, 열심히 하고 있고 예. 또 우리 경리 씨 들어오고 나서 시청률이 확었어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설리나씨 정말 너무나 예쁘 우리 안방 만이으로서 옆에 포토기 해주고 계시고요. 예, 예. 저는 그냥 무덤합니다. 오늘 예상 오늘, 오늘 예상하시는 뭐 나름대로 그 대상 후보라도 감격한 마음속에 촉이 아, 있으실 거예요. 사실 거니까. 저는 네. 확한 확신을 했는데. 지금 저 K 쪽에서 먼저 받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네요? 저는 이영자 선배님이 아마 조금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경리 씨는 어떠세요? 저는 장나래 언니. 어? 네 맞아요. 네. 저도 강나래씨 예상했는데 우리 소리나 씨도 두 분의 어깨를 다 알고 있어서더니 말하기가 힘들어요. 그럼 저는 전영호 선배님으로. 아야 이러저도 아니고 우리 예, 이상민 선배님 네, 진짜 네. 진짜 감각 맞습니다. 엄청나시거든요. 공동 네. 수상예시로. <laughs> 아, 공동 수상 누구 누구 누구. 이영자 선배님과 우리 박나래 씨의 공동수상아 그래요? 어, 자 그럼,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네. 우리 또 안무부 삐지거든요. 아, 예, 우리 김정현 아, 아나운서 어떠세요 저는 아, 이상민 선배님. 아 후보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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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 네. 그래도요? 그래요 개나무 예. 소리 애소리였어요 예, 왜 우리 이상민 씨가 또 후보에 없는데 우리 마음은 이상민 씨죠. 물론이죠. 예, 자 우리 마음 속의 대상은 누구다? 이상민 씨가 예. 입니다. 저희 섹션 TV 연예동자 많은 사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습니다 마지막 포즈 한번더예 매너 있게 한번더 찍어보겠습니다. 섹션 TV 자랐던 모습을 예 팬들 위한 모습으로 받아드리겠습니다. 누구에게 몰아주시죠? 자, 한번 가볼까요? 누구에게? 네네자 갑니다 하나 둘아 준비되었습니다. 가운데 우리 기자님들 감사드리고 좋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한번더그 포즈 그대로. 몰아주기 감사드립니다. 오른쪽 기자님들에게도 마지막 모습으로 모여드리며좋습니다 훌륭합니다. 섹션TV 연결해 주시면 겠습니다 추가드립니다. 왼쪽으로 왼쪽 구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드레스 아, 조심해 네. 주시고요. 네.